서울 명지초등학교 3일간 드론캠프 운영. 학교 현장에서 진행된 체험형 드론캠프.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지난 1월 16일부터 1월 20일 기간 중 3일간 서울 명지초등학교에서 드론캠프를 실시했다. 이번 드론캠프는 초등학생 눈높이에 맞춘 체험 실습 중심 프로그램으로, 학교 현장에서 안전하게 드론을 이해하고 직접 조종해 볼 수 있도록 구성됐다. 안전교육과 드론 체험 중심의 캠프 구성. 캠프는 드론의 기본 개념과 안전수칙 교육으로 시작해 드론 구조 이해와 기초 조종 실습으로 이어졌다. 학생들은 이착륙과 기본 비행을 직접 체험하며 드론의 작동 원리를 익혔고, 단계별 활동을 통해 드론을 올바르게 다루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학습했다. 소규모 분반 운영을 통해 수업 집중도와 안전성을 함께 확보했다. 2022년부터 이어진 정기 드론캠프 운영. 한국드론교육센터는 2022년을 시작으로 2026년까지 매년 여름 드론캠프와 겨울 드론캠프를 지속적으로 운영해오고 있다. 계절별 특성에 맞춰 구성된 드론캠프는 학교 및 지역 교육 현장과 연계해 진행되며, 학생들이 반복적으로 드론을 경험하고 미래기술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도록 설계됐다. 이러한 장기적 운영은 단발성 체험을 넘어 체계적인 드론교육 모델로 자리 잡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지속 가능한 학교 연계 드론교육. 이번 명지초등학교 드론캠프 역시 그 연장선에서 운영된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에게 드론을 안전하고 즐겁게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학교 현장과 협력해 여름 겨울 드론캠프 및 찾아가는 드론교육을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기술 교육을 이어갈 계획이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